12명의 제자들이, 그리고 확대되어서 500의 문도의 제자들이 주님을 열심히 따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느 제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다 주를 떠날지라도 나는 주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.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며 내가 누게로 가오리까? 얼마나 멋있어요. 나도 그런 고백 좀 하고 싶어. 근데 그런 고백했던 자가 먼저 세 번을 부인하지 않습니까? 다 주님을 따르겠나이다. 다 목숨 바쳐서 주님을 따르겠나이다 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. 그리고 무덤 속에 장사되었죠. 그 순간 제자들 다 어디 갔습니까? 다 어디 갔죠? 자기의 생업을 쫓아서 돌아갔더라. 어떤 이는 업으로 돌아가고 어떤 이는 자기 일을 따라서 돌아가고 다 각각 흩어져 버린 것입니다. 산산이 흩어져 버렸다 이 말입니다. 그런데 성경이 이것으로 끝나면 절망이었겠죠. 반전이 시작됩니다. 어느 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. 할렐루야. 부활의 소식을 듣더니 그 제자들이, 흩어졌던 제자들이 여전히 거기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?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더라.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 베드로를 향해서는 어떻게 합니까? 너무 열심히 세상 일에 땀 흘리고 있었어요. 열심히 고기 잡고 있었죠. 안 돌아와 소문을 들었을 터인데 주님이 직접 찾아가시는 거죠. 그 역사 속에 드디어 주님의 비전을 품게 된 것입니다. 주님의 제자들이 왜 3년 반 동안의 공생애를 그렇게 열심히 추종하고 따르더니 왜 그가 죽고 난 이후에는 다 흩어져 버릴 수밖에 없었을까 하는 거예요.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. 주 예수의 소망이 없었던 겁니다. 예수의 비전이 없었던 것입니다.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이, 곧 하나님의 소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. 바라보는 그가 전부였기 때문이었죠. 그러나 그는 없습니다. 그리고 다시 그가 오셨죠. 다시 소망이 소생하게 된 것입니다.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뭔가 땅이 임하고 뭔가 장소가 임하고 뭔가 건물이 임하고 이런 걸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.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이겠습니까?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모든 역사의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. 곧 내 영혼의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시인하는 순간부터서 우리의 영혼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흐르는 존재가 된 것이죠. 곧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세계가 된 것입니다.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. 믿으시면 아멘.
내 영혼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배당하기를 소원합니다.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지어져 가고 우리가 달려가야 될 모든 역사의 세계는 영혼이 영혼되고 교회가 교회되고 성도가 성도되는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소원하는 겁니다. 주님의 뜻대로.